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1년 8월 4일 수요일 최고의 날. 주의 계명을 잘 지키는 자는 매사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각이 있습니다. 시편 111편. 남편은 어제 새벽 일찍 일어나 킨자라는 수양회관 만드는 곳에 감독차 갔다. 나는 너무 아침 일찍이라 가정예배 안 드리고 막바로 갈 줄 알았더니 남편은 일어나자마자 자기 떠나기 전에 가정예배부터 드리자고 한다. 그래서 내가 남편을 좀 놀렸다. 당신 영적으로 많이 성숙했네. 흐흐. 내 놀림에도 아랑곳 없이 남편은 샤워부터 하더니 막바로 가정예배 준비를 한다. 이렇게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먼저 우선순위시 해주는 남편이 새삼 고마웠다. 집안의 제사장이 남편인데 남편이 알아서 예배, 기도 이런 거 다 인도해주니 감사 감사. 차로 1시간 반이나 되는 수양회관까지 미국 가기 전에 공사 감독인 위클리프를 격려해주고 힘주려고 일부러 그 새벽에 길을 떠나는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일들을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싶어 하시겠구나. 그런 전목이 저절로 되었다. 나는 어제 한국에서 연락이 오기를 9월 달에 한동대랑 우리 쌤 이 MOU 체결 맺는 일에 내가 꼭 한국에 와야 한다고 한다. 무슨 사인을 해야 하는 것 같다. 내가 쌤 대표이니. 그러면 나는 미국에서 한국으로 가야 한다는 것인데 얼른 이래저래 스케줄 검사. 남편한테 나 한국에 잠깐 들어가야 한다고 하니 남편은 쾌히 승낙. 시어머니랑 그래도 3주는 같이 있을 수 있으니 감사 감사. 마침 9월에는 내가 미국에서 설교 스케줄이 없고 10월 초부터 시작된다. 그러니 한국 도착해서 2주 자가격리 마치고 한동대는 9월 중순에 내려가서 MOU 체결하고 다시 미국으로 9월 말에 키야. 내 인생은 웃자 이렇게 버라이어티 항공. 흐흐흐 감사 감사. 오늘은 비행기 스케줄을 다시 이렇게 저렇게 조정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지혜와 순적함을 주시기를. 시편 111장 10절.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여러 가지 결정을 해야 할 일들이 있다. 선택을 해야 하는 일들이다. 백신도 그 중에 한 가지 숙제가 아닐 수 없다. 맞을 것인가? 안 맞을 것인가? 안 맞는다면 왜 안 맞을 것인가? 맞으면 왜 맞는 것일까? 사람들은 지금도 계속 나에게 백신을 맞을 것인가 안 맞을 것인가 대한 질문을 해온다. 나는 각자 선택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다고 그렇게 답을 준다. 남편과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거의 매일 이야기를 한다. 이번에 미국 들어가면 들어가자 말자 맞을 것인가? 안 맞고도 복음을 계속 전파할 수는 있는 것인가? 복음을 조금이라도 더 오랜 시간 전하기 위해 백신은 맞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보이는 목사님들 중에도 맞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그럼 백신을 맞으면 배교라도 하는 듯 말하는 사람들 눈에는 다 미혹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인가? 이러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두고 오늘 말씀 가운데 아래 구절이 마음에 와닿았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훌륭한 지각이 영어로는 good understanding 이라고 나와 있다. 그러니 이런저런 상황에서 평상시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는 사람은 그 상황에 대한 판단력, 즉슨 지각을 잘 세울 수 있다고 이해할 수 있겠다. 평상시 어떤 것이 하나님의 계명일까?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 하나님이 복이 있는 자라고 하셨다. 말씀을 순종하면서 사는 것이 습관이 된 사람은 하나님이 무엇을 하라, 무엇을 하지 말라, 그 상황에 맞는 지각이 생기리라고 나는 믿는다. 평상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은 하지 않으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중요한 결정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고 할 때 우리의 지각이 훌륭한 지각이 될 수는 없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영혼 구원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영혼을 구원하는 자의 자리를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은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4장 말씀이 떠오릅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주께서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춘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Therefore judge nothing before the appointed time. Wait till the Lord comes. He will bring to light what is hidden in darkness and will expose the motives of man's hearts. At that time each will receive his praise from God. 마지막 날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적인 답을 갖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시듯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but in your heart set apart Christ as a Lord. Always be prepared to give an answer to everyone who asks you to give the reason for the hope that you have. But do this with a gentleness and respect.
베드로전서 3장 15절의 말씀을 잘 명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믿음이 없어 멸망에 이르는 자들을 바라보는 눈이라 할지라도 그들보다 내가 더 믿음이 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참으로 크구나 하는 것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죄인으로, 그것도 십자가의 죄인인 죄인 중 가장 악한 죄인의 죄명을 가지고 돌아가신 우리 예수님도 이 땅의 백성들을 끝까지 긍휼히 여기고 안타까이 여긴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저들의 죄를 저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도 기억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다가 자기가 예수로부터 끊어지는 자가 될지라도 그래도 한 생명이라도 더 주님께 인도하기를 원했던 사도 바울의 자기 자신의 구원보다 더 사랑했던 다른 영혼들을 구원하기 원했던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깨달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로마서 9장 3절. For I could wish that I myself were cursed and cut off from Christ for the sake of my brothers, those of my own race. 주님의 재림을 앞두고 더 정확한 영분별로 지키면서 살아야 하는 계명들 앞에 더더욱 겸허함과 굳센 다짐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예수가 다냐? 예수가 다다. 맞습니다. 실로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가 다인 인생이 어떠한 인생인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아침에 코로나 테스트가 있습니다. 비행기 타기 전 음성 받아야 하니 오늘 정확한 테스트를 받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쌤 스태프들에게 제가 점심 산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모든 행사에 수고하고 힘썼으니 격려하고 칭찬하고 좋은 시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일 밤 비행기를 타야 하니 짐 싸는 것 잘 싸고 챙겨야 할 것들을 모두 잘 챙기고 빠뜨리는 걸 없도록 주님이 일일이 간섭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 오늘 하루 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있게 되기도 하겠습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하든지 간에 그것이 직장에서 상사와의 관계, 학교에서 친구와의 관계, 집에서 부모님과, 아니면 하여튼 내가 뭐 새로운 일을 해야 된다거나 여러 가지 일들 앞에서 하나님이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할까요 말까요, 갈까요 가지 말까요, 등등등등등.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내 계명을 지켜라. 평상시에 그냥 내 계명을 잘 지키고 있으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너에게 좋은 지각, Good understanding, 상황에 대해서 좋게 잘 판단할 수 있는 good understanding, 지각을 주리라 이렇게 약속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오늘 관건이 무엇이냐? 내가 이것을 잘 안다 모른다? 이것보다 더 큰 관건은 내가 계명을 잘 지킨다 못 지킨다. 계명을 잘 지키고 싶어 한다 아니다. 아주 무시하며 살아간다. 이것이 우리 삶의 관건이 되겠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는 그대와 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